말씀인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북이스라엘의 사 대 왕인 아합은 매우 심각한 반신앙적 인물이었습니다. 아합이 이전에 열왕보다 더한 극도의 혹평을 받는 이유는 그가 공식 제사에 이방 종교를 끌어들였기 때문입니다. 그 타락과 배교의 중심에는 시돈 왕의 딸 이세벨과의 결혼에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엘리야는 다시 쌓은 제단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호와 되심을 어떻게 증거했는지, 하나님이 회복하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에게 갈멜산에서 영적 전쟁을 하자고 하였습니다. 누가 섬기는 신이 참신인지를 온 백성들 앞에서 드러내고자 하였습니다. 엘리야가 이 영적 전쟁을 굳이 갈멜산에서 하고자 했던 이유는 바로 갈멜산이 바알에게 바쳐진 거룩한 산이기 때문입니다. 아합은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백성들을 등에 업었을 뿐 아니라 자기들의 성지인 갈멜산에서 혈혈단신의 볼품없는 선지자 엘리야와 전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온 백성들은 바알의 선지자들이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고 외치며 그들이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며 창과 칼로 몸을 상하게 하고 피까지 흘리며 아침부터 저녁에 이르기까지 제사의식을 거행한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엘리야도 그들 바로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제 아무리 큰 소리로 부르고 춤을 춰도 제단 위에 송아지의 불은 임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에게로 가까이 오라 합니다. 엘리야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처음으로 한 행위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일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여호와께만 드려지고 여호와만 기념하고 여호와만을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총 열두 통의 물을 제단에 부었습니다. 불의 응답을 기다려야 하는 엘리야가 물로 훨훨 타야 할 제물을 적신 것은 인위적인 속임수가 없음을 명백히 백성들에게 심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온통 물로 적셔진 제물에 점화시키는 일은 오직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으로서만 가능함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이 불가능한 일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것을 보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로 역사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불로 임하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떨기나무 가운데 불로 임하셨던 하나님께서, 출애굽 백성들을 위해 아론이 첫 제사를 드렸을 때 불로 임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를 태웠습니다. 심지어 돌과 흙까지 태웠다 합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열두 번이나 퍼부어 제단과 도랑에 가르쳤던 물도 혀가 물을 핥듯이 여호와의 불이 증발시켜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은 너무나도 강렬하게 나타났습니다. 이에 백성들은 두려워 떨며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외쳤던 것입니다. 두려워 떨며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이 말해주는 것은 참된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바알은 거짓 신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와 바알의 전쟁, 엘리야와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의 전쟁에서 승리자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수년간 비를 그치게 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비를 내리사 회복해 하셨습니다. 그렇게 인고의 시간을 거쳐 회복의 역사는 강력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는 제단을 다시 쌓았습니다. 엘리야는 무너질 대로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가 쌓은 제단은 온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는 제단이었습니다. 은혜의 단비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무너진 신앙을 다시 일으켜야 할 것입니다. 내 삶 속에서 진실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진실로 하나님께서 회복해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의 단비를 풍성하게 내려주시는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